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여러 현장에서 진짜 별의 별일이 다 있죠. 예. 우리가 출애굽하고 난 뒤에 모세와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40년 동안 사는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별의 별일이 다 있어요. 어쩌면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정말 축약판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연세 드신 어른들을 만나보면 과거에 대해서 삶의 자취들을 이야기할 때 정말 별의 별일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오늘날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보면서 그거와 매칭해서 자기 이야기를 할 때 정말 끝이 없는 거죠. 모르는 게 없는 거죠. 경험하지 않은 게 없는 거죠. 할 말 많은 거예요. 바울의 전도 여행도 그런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그 별의별 일 중에 죽고 사는 일들이 너무 좀 많죠. 그리고 그런 죽고 사는 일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19장에 보면 정말 복음을 전하다가 쫓겨다니고 박해를 받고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고 막 집회가 그게 모임이 불법 집회라고 그래서 거의 구속당하다시피 끌려가고 이런 게 바로 앞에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당연히 복음이 이 세상에 들어왔을 때 현재에 있는 정치, 문화, 사회, 경제와 충돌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면 복음이라는 것은 이 시대와 충돌하는 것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복음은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그 시대와 충돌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의 정신도 대단히 일관성이 있지만 시대 정신도 굉장히 일관되게 흐르고 있고 그 시대 정신도 당연히 사람들의 먹고 사는 문제에 달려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먹고 사는 것이 죽고 사는 거라 이 말이에요. 그러나 복음은 영원히 죽고 사는 것 그 자체가 먹고 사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평행을 달리고 항상 충돌하죠. 저는 이 충돌의 현장을 바라보면서 제가 어렸을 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그런 생각 우리 많이 하잖아요. 젊었을 때 기성세대를 바라보면서 아, 저 정도밖에 못 살까?
돈 벌러 나가면 금방 벌 수 있는 거 아닌가? 돈 금방 벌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 들지 않아요? 저도 그랬습니다. 성도 수 저 정도, 교회 사이즈 저 정도, 또 목사로서 설교 저 정도, 뭐 한 5년, 10년의 훈련 과정을 거치면 충분히 할 것 같은 그런 마음 들잖아요. 근데 우리가 언제 그게 깨지냐 하면 내가 세상으로 나갔을 때 깨지죠. 세상에 나가보니까 우리를 반기는 돈 여기 있습니다 하고 돈 벌도록 판 깔아주는 데가 하나도 없죠. 돈을 벌었는데 그걸 또 아낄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우리가 훈련되지 못했음을 알게 되죠. 여러분, 아끼는 거 그거 정말 많은 훈련이 필요하고 그것은 어려서부터의 습관에 해당하기 때문에 버는 것은 집요하게 벌 수 있지만 아끼는 것은 굉장히 오랜 시간 누적된 습관이라서 더 어렵다는 겁니다. 바울을 보면서 제가 그런 어렸을 때의 생각을 한 번 더 하게 됩니다. 바울, 예수님, 그리고 부름받았던 많은 종들의 사역의 현장을 성경을 통해서 듣죠. 내가 바울처럼 돼야지 하고 생각하죠. 내가 복음을 전할 때 바울과 같은 일이 당연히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죠. 그러나 그렇지 않더라고요. 지금에 와서 바울을 보면 이 글을 읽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피로감이 느껴지는 거예요. 내가 지금 과연 오늘 바울이 했던 것처럼 낮부터 시작해서 또는 오후부터 시작해서 또는 저녁부터 시작해서 깊은 밤에 이르기까지, 새벽녘에 이르기까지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 심령의 열의와 또한 그 체력을 유지할 수 있을까? 과연 그럴까? 훨씬 더 기름진 것을 먹고 훨씬 더 편안한 마이크를 사용하면서 훨씬 더 쾌적한 환경 속에서 우리가 그것을 달성해 낼 수 있을까? 쉬운 일이 아니더라는 거죠. 물론 우리는 또 다른 방향에서 바울처럼 열심히 하는 게 있기는 해요. 그런데 저는 아까 말씀드렸죠. 영혼이 먹고 사는 것이, 영적으로 죽고 사는 것이 먹고 사는 문제를 넘어서는 이 복음 앞에서 그런 어렸을 때에 정말 철없는 생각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무력감을 가지게 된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이 남긴 이 수많은 업적들이 성경에 기록될 수밖에 없도록 헌신했던 인생들이 내 인생의 결말부에 도달했을 때, 결에 해당하는 마지막 파트에 도달했을 때 우리는 과연 어떤 기록을 남길 수 있을까 생각해 보면 목회자로서 뭔가 대단한 남길 수 있는 것이 없고 그냥 어쩌면 하나의 그냥 일개 생활인, 그냥 생활인 아닌가? 그런 좀 불안한 마음도 드는 거예요. 저는 오늘 다시금 죽었다가 살아난 이 양반, 이름이 유두고입니다. 유두고. 그래서 오늘 제가 본문을 이름 정할 때 졸아도 괜찮다, 말씀을 듣다가 졸리워서 쓰러질 것 같아도 괜찮다 말이지. 그러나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그 자리에서 우리가 떠나지 말자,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 졸았던 유두고의 인생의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 말이에요. 그 반대편에 있던 사람은 바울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그 긴 시간 동안 강론하며 졸지 않고 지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께서 뿌려주신 그 복음의 씨앗의 능력을 졸고 있는 사람들 앞에서도 증거하고, 이 사람만 졸았겠습니까? 흐트러진 여러 분위기 속에서도 그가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쉬지 않았다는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 더 나아가서 그 중간에 유두고가 3층에서 떨어져서 숨이 끊어진 걸 봤단 말이에요. 숨이 끊어진 걸. 죽어버렸어요. 이때 사람들이 가지는 마음들이 기록되어져 있지는 않지만 저는 아마 분위기가 굉장히 술렁거렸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그것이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것이 장소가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그것이 하나님의 제1가는 사도라는 바울의 말씀 현장이기 때문에 어쩌면 술렁거림이 더 컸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러분에게 졸더라도 괜찮다, 말씀 앞에서 떠나지 말자, 이렇게 전하고 싶어요. 오셔서 딴 생각 나도 괜찮다, 여기 말씀 앞에서 딴 생각해라. 한두 마디는 듣지 않겠느냐.
휴대폰을 보는 그때, 여러분이 휴대폰에 집중할 때 항상 제 마음이 상하지만 하라는 것이 아니라 기어이 해야 되겠다면, 죽어도 해야 되겠다면 안 오는 것보다는 여기 와서 휴대폰을 보는 것이 낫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 다음 현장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유두고가 떨어져 죽었는데 숨이 끊어졌잖아요. 죽은 거예요. 사람들은 다 죽었다고 생각하고 당연히 분위기는 술렁거렸는데 그 중에 한 사람 바울은 그 상황 속에서 말씀의 전도자인 바울이 내려가서 그의 위에 엎드렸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죽으면 당연히 떨어져서 죽었으니까 뻗었을 거 아니에요. 피도 흘렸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나마 졸다가 죽었기 때문에 어쩌면 교통사고 날 때도 보면 졸음운전하다가 하면 크게 나지만 좀 덜 다치는 것처럼 뭐 좀 덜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절은 아니라고 여기 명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죽었습니다. 그의 몸에 겹쳤습니다. 이 상황은 이스라엘의 그 선지자 중에 엘리야가 그렇게 했고 엘리사가 죽은 자를 살릴 때 그렇게 한 상황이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죽은 자를 살릴 때 예수님처럼 그냥 소녀야 일어나라 뭐 이렇게 나사로야 나와라 이렇게 말하는 부분도 있지만 시각화해서 보여줄 때는 보면 그 죽은 자를 깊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몸을 겹치고 산자의 온기를 다 전달하면서 그리고 또 산자의 영적 능력을 다 전달하면서 겹쳐 누운 그런 부분이 구약 성경에 나오거든요. 근데 바울이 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는 뭡니까? 예, 그때의 그 기적이 지금 여기서 다시 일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인 것이죠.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뭔가 흉내 내기를 하지만 그 안에는 순수하게 흉내만 내는 것이 아니라 그 결과를 원하는 간절한 사모함이 있는 거죠. 엘리야가 사람을 살렸으니, 엘리사가 사람을 살렸으니, 예수님이 사람을 살렸으니 나도 형식적으로 흉내를 내지만 그러나 동일하게 그들이 가졌던 마음, 그때 일어났던 결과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흉내내기를 하는 것이죠. 그 몸에 얹고 말을 합니다. 사람들에게 떠들지 말아라. 예, 떠들었어요. 예, 북새통이 됐습니다. 예배는 다 깨졌습니다. 분위기 다 깨졌습니다. 예배가 드려질 수가 없죠. 근데 바울이 떠들지 말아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생명이 여전히 그에게 있다는 것과 또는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그 생명의 죽고 사는 일의 주인이다. 여전히 유두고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생명이 꺼지지 않고 존재하고 있다. 떠들지 마라. 그리고 난 뒤에 올라가서 아무 일 없던 것처럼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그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떡을 떼어 먹는 건 뭐예요? 우리 오늘날 하는 떡과 포도주 이런 성찬식을 원래 하던 날이었어요. 그 주간의 첫날에 올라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떡을 떼려고 모인 거는 뭐예요? 제대로 예배 드리려고 모인 거예요. 예배 드릴 때마다 뭐예요? 떡과 포도주를 얘들이 먹었어요. 초대교회가. 왜요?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죽으셨을 때 이것을 기념하라 그랬어요. 예수님은 자기에 대해서 어떤 것을 기념하라고 하고 성탄절 지키라고 하거나 뭐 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기념하라고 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상징이 되는, 구원의 상징이 되는 떡과 포도주, 이거 먹고 마시는 거 기념하라 그랬어요. 그 초대교회가 그 주간의 첫날 주일날 예배를 드린 거예요. 원래는 유대인의 유대교를 할 때는 안식일이라 그래서 토요일날 예배를 드렸단 말이에요. 그 이후로 우리는 지금까지 주일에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은 원래 안식일을 지켜가지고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까지는 안식일이 바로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게 안식 후 첫날 주일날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뒤에는 이제 모든 사람들이 주일날 하나님과 예수님을 생각하는, 그래서 그 생각하는 날이 예배의 날이 되는 이런 주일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행위로 떡과 포도주를 마셨는데 여기서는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이야기했다 그랬어요. 그 앞에는 강론했어요. 그 앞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 앞에는 성경을 풀어서 해석하고, 그리고 예전에 구약 성경에서 믿었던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성을 이야기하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믿었다면 이제는 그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된다. 그리고 우리는 그 부활에 참여할 것이다. 그걸 말했는데 이 사람 살리고 난 뒤에는 날이 샐 때까지 이야기하고, 그리고 난 뒤에 그가 다른 곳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떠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있으라고 하는 거예요. 졸더라도 여기 있자, 말씀 앞에 있자. 그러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으로 다시금 살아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 사역 안에 죽은 자를 살리는 부활의 능력이 있음을 여기에서 경험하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모든 죽어가는 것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말씀으로 말미암아, 기도로 말미암아, 떡과 포도주에 해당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나타날 것이다. 당연히 대어를 낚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감당 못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대어를 낚아서 오늘 바울처럼 저 그리스에 또는 네팔에 또는 어려운 나라에 수리아에 이란에 이라크에 그 다음 팔레스타인에 복음을 전하러 가라면 여러분 감당 못합니다. 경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다 젊고 그리고 우리는 경제적으로 뭔가 대단한 지식인도 아니고 분석가도 아니고 또 경험적으로 해본 적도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다 경제적으로 대어를 낚고 싶어 하지만 그 대어를 낚았을 때 여러분 감당하시겠습니까? 노인과 바다에서 산티아고가 그 큰 청새치를 낚아가지고 일평생을 고기를 낚은 그 사람도 대어를 낚았을 때 오는 길에 수많은 상어떼들에게 그 살들을 다 빼앗기고 마지막에 집에 도착했을 때는 그것이 대어였다는 뼈다귀만 들고 집으로 돌아온 거예요. 여러분 큰 돈을 우리는 낚고 싶어 하지만 감당을 못합니다. 모두가 다 물어뜯겨서 어쩌면 여러분은 낚느라고 만신창이가 되고 지키려다가 만신창이가 되고 그리고 난 뒤에 마지막에 뼈만 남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말합니다. 천천히 성장하겠지만 여기 앉아서 계시면 언젠가는 여러분은 복음으로 성장하고 복음으로 우뚝 강건한 크리스찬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와 동시에 여러분의 삶의 경제도 또는 관계도 또는 여러분의 일도 조금 천천히 느긋하게 그러나 책임감을 가지고 오랫동안 존버하시면 대어를 낚아도 감당할 수 있는 체력이 길러진다는 것이에요. 저는 그날을 여러분에게 삶의 전 영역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